예.
예, 우리 목적은 일단은 최소한 대선 전에 이게 확정 판결이 나지 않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렇다면은 일단 우리 1차적인 목표는 대선 전에 고법 판결이 안 나게 한다. 예, 이게 목적이에요.
예.
그러면은 기일 변경 신청을 한다 있고요.
예.
증인 신청 추가로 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인 서류나 뭐 이런 거 사실조회 제출 명령 신청할 수도 있어요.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판사가 좀 바뀌었어요. 고법 판사가. 그럼 변론 절차 갱신을 해야 되는데 이 양승태가 했던 방법인데요. 그 증거조서 다 다시 해라.
예.
조서 다 읽자. 녹음 파일 다 틀자. 이러면서 그냥 하세월 수구 계속 시간 끄는 거예요. 그럼 갱신 절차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변호인을 추가로 선임을 해가지고 그럼 변호인 새로 선임된 변호인은 사건 기록 아직 못 봤잖아요. 그거 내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6만 쪽 기록이니까요.
예.
그거 복사해줘라. 내가 보겠다. 하고 그런 등사 신청을 한다든가 이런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살라미처럼 하나하나 하나하나 신청해서 넣으면서 계속 이제 재판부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봐야 되고 그렇게 해갖고 그 중에 하나를 재판부가 어느 하나가 받아들여져 가지고 기일이 그냥 뒤로 밀리거나 해가지고 대선 이후로 가면은 오케이 되는 것이고 근데 그것들을 전부 고법 재판부가 다 쳐내고 그냥 재판을 강행하려고 하는 조짐이 있다라고 하면은 탄핵을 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어쨌든 그런 우려가 상식적인 판단이 지금 먹혀 들어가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왜냐하면 소송 지휘는 어쨌든 재판부가 하는 거니까 변호인 신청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렇습니다.
우리 다 이미 다 심리 끝난 거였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피고인의 그야말로 진술만 다시 한번 들어보면 돼. 그리고 판단하면 돼. 막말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탄핵을 준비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고법 재판부에 대한 대응은 그렇게 가면 되는 것이고 근데 그게 이제 실패해서 고법이 판결을 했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럼 대법으로 갔다. 그럼 이제 대법에서 또 대응하는 절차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죠. 요건 추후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일 연기 신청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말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하고요.
예. 재정 신청하고. 예.
그걸 판단해주면 좋은데 바로 판단해주는데 허용해주면 좋고요.
예. 예.
바로 정지되고요. 허용해주지 않으면 기각시키면 그 의사를 확인했으니까요.
예. 예.
바로 헌법소원 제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이때 헌법소원은 재판에 대한 거 아닙니다. 바로 지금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의 근거가 됐던 1호라고 하면서 4호로 판단했던 이 위헌적 공권력 행사에 대해서 하면서 가처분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때 기피 신청하는 겁니다.
예.
기피 신청하면 이렇게 되면 지금 며칠씩 연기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사람들이 그 기각을 하거나 또는 기피 신청까지도 받아주지 않았다. 그러면 탄핵 들어가는 겁니다.
예. 예.
저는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